네, 오늘은 어, 조금 장 초반에 어, 에이피 트레이더를 이용을 해서 어, 한번 단타 쪽 한번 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사실 젬백스링크 괜찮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 어, 젬백스링크가 실적으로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장대 양봉의 거래량을 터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 거래량을 거래량을 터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시가를 이탈을 안 하는 이상은 추가적인 우상향이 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이제 어, 전략표를 짜야 되는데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되면은 아, 마이너스 한 오 점 오 퍼센트 아니면 뭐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 되면은 어, 여기 시가를 이탈을 안 하지 않는 이상 추가적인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어, 설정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어, 등록, 아이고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취소, 잠깐만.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요렇게 반등을 한번 해볼 줄 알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아, 잠깐 반등, 아, 잠깐 잘못했어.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보성파워텍. 어, 보성파워텍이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어, 이것도 이제 어, 강한 거래량을 실어주고 음봉이 나왔지만은 음봉이 뭐 그렇게 어, 강한 양봉 두 개의 거래량에 대해서 굉장히 낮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어, 요것도 한번 어, 실질적으로 어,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전략표를 한번 짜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어, 지금 요렇게 하면 너무 타이트하고요. 사실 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어, 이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이탈을 안 한다고 한다면 어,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고 해서 전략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한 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 어, 칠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어, 일 배수씩 사게 된다고 한다면 어, 추가적인 전략이 굉장히 잘 맞을 것이다. 그래서 등록을 한번 해보고요. 등록을 한번 해보고. 어, 그리고 이제 대유플러스예요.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대유플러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어, 대유플러스도 보시면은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대유, 대유플러스 요것도 보시면은, 어, 장대 양봉이 나왔었고 상한가로 마감을 했었고 지금 중심선을, 어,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매수가 체결되었
그래서, 어, 시가가 이제 이탈을 하게 되면은 여기 이십일선이랑 같이 맞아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아래에서 좀 받쳐주는 그런 매수 심리를, 어, 한번 이용해 볼 수가 있겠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정도면은, 어, 여기 장대 양봉에 시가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추가적인 반등 한번, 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요렇게 한번 전략을 짜본다고 한다면, 음, 뭐 장이 무너진다고 해도, 어, 추가적인, 어, 급등에 대한 대응 전략들, 어, 만들어 놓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좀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